아는 형이 자전거를 샀더라고요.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 형이 무쏘를 타는데 그 무쏘 뒤에 자전거를 매달았어요. 그 모습이 어찌나 예쁜지, 아, 나도 자전거 한 대 사서 매달아 봐야겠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맨 처음에는 10만원대 자전거를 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요즘 학생들도 4, 50만원짜리 자전거는 기본이라고 하더라고요. 아반떼 사러 갔다가 그랜저 사온다는 말이 있듯이 저도 10만원짜리 자전거에서 120만원짜리 자전거를 보게 되었습니다. 스캇 스케일 970. 이게 노란색인데 되게 이쁘고 돈 쓴 게 티가 제일 많이 나. 자전거를 구매하고 주 목적인 자전거 거치대도 구했습니다. 영상에 나오는 것처럼 이렇게 비스듬하게 매달면 번호판을 안 가려서 보조 번호판을 발급할 필요도 없더라고요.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신가요? 이 정도면 이쁘지 않나? 투자할 가치가 있지 않았나? 리어 캐리어 그리고 기름통까지, 이건 다음에 제대로 보여드리고, 이것들을 하려고 이렇게 뭘 많이 샀습니다. 당근마켓에서 중고로 구매했습니다. 처음 설치해봐요. 저도 처음 설치해봐서 잘 모릅니다. 그냥 유튜브 보고 하는 건데. 나 너무 잘한다. 나 너무 잘. 실리콘 한 방울이랑 접착제 한 방울로 퓨즈를 고정을 했습니다. 전선부터 연결하면 차 터집니다. 이거는 맨 마지막에 싹 다 전선 다 깔고 나서 설치하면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아마도요. 옷걸이에 전기줄을 전기 테이프로 감아서 저기로 쑤셨어요. 엄청 힘들게 쑤셨거든요. 이렇게 하니까 이쪽에 나왔습니다. 이제 어느 정도 준비 작업이 끝났으니까 설치를 해볼 겁니다. 여기에 매립을 할지 여기에 매립을 할지 고민 중입니다. 이제 플러스 선까지 전기를 연결했습니다. 차단기를 내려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아직 전기가 안 통하고 있어요. 지금 대충 자리를 다 잡아놔서 전선들을 이제 전원을 온 해보겠습니다. 터지는 거 아이가? 된 건가? 지금 전기를 틀었는데, 전기를 틀고 테스트를 여러 번 해봤는데 똑같더라고요. 충전이 안 됩니다. 배터리가 충전이 안 돼요. 적산계로 전기장치들을 전부 다 찍어봤는데 충전기가 불량이었습니다. 당근마켓에서 사기를 당한 거죠. 당연히 판매자는 내가 사용했을 때는 정상이었다 라고 주장을 하길래 그냥 더러워서 저는 수리업체에 맡겼습니다. 오랜만에 영상 편집을 하다 보니까 언제쯤 영상을 끝내야 될지 잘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영상은 여기서 끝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6440명의 구독자분들에게 감사를 표합니다. 주행 충전기는 수리 후 다시 제대로 설치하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이.